이어서 내 마음의 평화가 방송됩니다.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 대전 씨비에스에서 함께하는 내 마음의 평화 시월 십이일 목요일 순서 한정입니다. 오백 년 전 마틴 루터의 발자취를 따라 한국교회 오늘을 만나는 특별한 여정, 씨비에스 티비가 마련한 종교개혁 오백 주년 특집 다큐, 다시 쓰는 루터로드가 내일부터가요. 금요일 매주 삼 주간에 걸쳐 방송이 되고, 특별히 종교개혁 주일과 종교개혁 기념일인 시월 삼십일일 세 차례 방송분이 연속 방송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기대하셔도 좋겠고요. 우리가 되새겨야 할 이 루터의 가르침, 오직 성경, 오직 은혜, 그리고 오직 말씀, 그 말씀 앞으로 우리는 오늘도 쉬지 않고 나아가겠습니다. 내 맘의 평화 주기도문 시리즈 오늘 제육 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내용 나눠볼게요. 잠시 광고 듣고 만나겠습니다. 지금 페이스북 페이지 제가 동행 다시 한번 좀 연결해볼게요. 기다려주시고요. 광고 듣고 만나봅니다.
이천십칠 교육부 링크플러스 재정지원 사업 선정 대덕대학교, 이천십오 교육부 대학구조개혁평가 우수대학 대덕대학교, 중견기업, 대기업, 글로벌 해외 취업까지.
대덕대학교 총장 김상인입니다. 대덕대학교에 오셔서 취업의 꿈을 꼭 이루십시오.
네, 매주 목요일 시간 기독교교를 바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대전 언약교회 장재천 목사님이 동행하시는데요. 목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인사 나누려고 하니까 <laughs> 페이스북 짠 하고 연결돼서 내 맘의 평화 검색하시면 여러분 페이스북 페이지로 함께 동행하실 수 있습니다.
예.
시월 앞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특별히 오백 주년 종교개혁 주일은 뜻깊은 달입니다.
네, 아, 참.
어떤 마음가짐도 필요할까요?
예, 뭐, 많은 목사님들이, 특별히 개신교, 정통 개신교에 있는 목사님들이 시월달, 특별히 시월 마지막 주일에는 이 루터나 혹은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개혁한 것에 대한 그 기념주일도 많이 지키고 있는데요.
음. 말씀도 또 시리즈로. 예.
예, 맞습니다. 예. 저 역시도 아주 뭐 의미 깊고 또 이때 뭐 이런 종류의 책들도 많이 읽고 이렇게 하는데요.
음.
저는 이제 이 종교개혁 기념주일 또 종교개혁 달이 있는 이 달은 교회의 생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예, 정말 하나님께서 교회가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첫 번째 생일을 맞이했다면, 교회가 병들고 부패했을 때 하나님께서 위대한 선배 목사님들 또 신앙, 신앙인들을 세우셔서 다시 교회를 새롭게 탄생시킨 그 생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사 책을 가끔씩 읽다 보면 아주 중요한 용어들이 나오는데요.
어,
어떤 교회가 어떤 데서 이탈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예를 들면 개인적 욕심이나 또 자기의 이권을 위해서 이탈했다면 이거 분리라고 얘기하는데, 진리 때문에 참 교회로 다시 돌아간 것을 복귀라고 얘기합니다.
네. 네. 아, 음,
전문 용어로. 그래서 로마 교회에선 저희를 분리해 나갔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참된 교회로 다시 복귀한 아주 뜻깊은 이런 그 종교개혁 기념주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특별히 이제 많은 목사님들 준비하시지만 이날 이 기념주일을 우리의 역사를 돌아보고 특별히 루터 선생님 같은 이런 위대한 신앙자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교회를 새롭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모두가 함께 참여해야 할, 그렇죠. 또 준비해야 할.
네, 맞,
음. 저희가 가을 개편이 시월 삼십일부터 이제 있을 예정인데, 십일월 제가 종교개혁 기념주일 지난 이후에는 특별히 이 오백 주년 기념 특집도 마련합니다.
예, 맞습니다.
음.
예. 그 스튜디오에 <laughs> 저희가 개혁자를 모시려고 하고 있거든요. 오백 년 만에. <laughs> 예, 오백 년 만에 모시려고 하고 있는데, 제가 루터 역할을 좀 하고, 또 우리 칼빈 선생님 역할을 좀 해서, 어, 이 오백 년 후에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 메시지를 좀 듣는 아주, 예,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인터뷰를 우리 한 아나운서님께서 <laughs> 해주실 것입니다.
아, 네. 와. 음.
예.
와, 라디오뿐만 아니라 페이스북 페이지 동행 준비 만만히 해야 되겠는데요.
<laughs> 예.
<laughs> 좋습니다. 자, 이제 말씀 앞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주기도문에서요, 목사님, 하나님에 대한 간구에 이어서 두 번째 부분, 이 우리에 대한 간구예요. 이 첫 번째로 간구하는 것이 바로 일용할 양식에 대한 것입니다. 어떤 관점에서 우리가 좀 머물러야 할까요?
네, 아, 이, 이제부터 저희가 이제 지난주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간구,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하나님을 부른 다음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첫 번째 간구죠. 두 번째 간구는 나라에 임하옵시며, 세 번째 간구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이 세 번, 세 가지 간구를 다 하나님께 대한 요청, 하나님께 대한 간구를 드렸다면, 이제부터 이제 일용할 양식에 대한 간구는 우리에 대한 이제 간구거든요.
네. 음.
근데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 나라의 간구는 한, 그 핵심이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는 것, 이루는 것 아닙니까?
음.
근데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이루냐? 우리를 통해서 이루게 됩니다.
음.
그렇죠? 하나님이 공허한 상태, 진공 상태에서 뭐 당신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루는데, 그 이룸의 구체적인 방법들이 일용할 양식, 그리고 우리의 사죄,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사라는 사죄의 간구, 또 어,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해달라는 이런 그 어떤 간구를 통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체적인 하나님 나라의 모양들과 모습들을 이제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배우게 될 것이니까 아주 실천적이고 구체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우리가 구한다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렇죠. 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이렇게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 이게 굉장히 이제 오늘하고 아마 다음 시간 걸쳐서 제가 이제 나눠볼 텐데, 소교리 문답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나요?
예, 소교문답 백사 문에서 이 넷째 기원 간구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제가 문답을 낭독하겠습니다. 백사 문, 넷째 기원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기도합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넷째 기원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선물로서 현세적 좋은 것들에 합당한 몫을 우리가 받고 또 그것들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즐거워할 것을 기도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음, 일용할 양식. 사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뭐 이제 주기도문, 이렇게 예배 시간에 옥주로 드리면서 참 매일매일 드리는 기도 이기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우리가 늘 고백하는 일용할 양식, 여기에서요, 사실은 일용할, 그리고 양식의 의미를 오늘은 좀 구체적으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이 두 단어를 아는 것이 아주 뭐 오늘 그 네 번째 기도에서 간구에서 아주 중요한데요.
음,
네, 먼저 그 양식이라는 단어는 뭐 생각보다 쉽습니다. 뭐 영어로 번역하면 큐티집과 데일리 브레드라는 큐티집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데요.
음, 네네.
양식이라는 단어는 당시 예수님 문화권, 유대인 문화권에서 매일 먹는 빵, 우리로 치면 밥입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일상적으로 먹는 이제 밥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음, 먹는 것. 음,
이제 조금 어려운 단어가 이제 사실은 이제 일용할이라는 단어인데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거나 연구할 때 이 목사님들이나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지만 이 단어가 다른 문맥에서 다른 문장에서 또 다른 성경에서 어떻게 쓰였는지를 살펴보면은 이 단어의 의미를 좀 더 명확히 알 수 있는데요. 그 일용할이라는 이 단어는 신약에서 마태복, 신약에서 주기도문에 대한 그 것이 두 개 나오는데, 마태복음, 우리가 살펴보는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누가복음 십일 장 삼 절에 둘 다 주기도문을 마태복음, 누가복음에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에서만 나오는 단어이고, 또 우리 학자들이나 목사님들이 연구할 때 당시 헬라 문헌 있지 않습니까?
음,
세상 문헌에서도 이걸 찾아보는데 이 단어가 많이 없습니다.
네네. 음, 아,
그래서 연구를 하다가 학자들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 단어하고 거의 똑같은 단어가 딱 나오는데요. 바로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을 보면 만나를 가리켜 일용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이 구약의 히브리어는, 구약은 히브리어잖아요. 지금 예수님은 신약어인데 이 히브리어를 칠십 인역으로 옮긴, 헬라어로 옮긴 성경이 있습니다.
네네네.
그 최초의 성경인데, 최초의 번역 성경인데, 이 성경에 이 일용할 것이라는 히브리어를 지금 마태복음에, 아니, 예수님의 주기도문에 쓴 단어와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아. 음. 아.
예, 그리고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지금 염두에 둔 것은 세상 문헌에서 우리가 뭐 매일 어떻게 한다 이런 걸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만나를 가르켜서 지금 일용할 양식을 간구하라라는 그 만나를 염두에 둔 말씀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만나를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음. 그렇네요. 음.
먼저 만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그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 만나 사건을 통해 잘 알 수 있는데, 첫째는 이 만나를 줄 때 하나님께서 그날만 먹을 수 있게끔 하셨습니다. 그렇죠. 딱 그날만 먹을, 예, 꼭 맞게.
꼭 맞게. 음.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걸 의심해서 다 먹지 않고 다음날 남겨두려고 했는데 그 남겨둔 것을 다음날 먹으려고 보니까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고 썩은 거죠. 쉽게 말하면. 냄새가 나서 먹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께 또 책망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만나는 당일날 그때만 먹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요.
음.
또 둘째는 그 만나의 양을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편차를 두지 않고 딱 알맞게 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막 열심히 많이 거둔 것 같고 또 어떤 사람은 적게 거둔 것 같았는데 딱 단위를 달아보니까 한 오멜로 똑같은 단위, 한 사람이 먹을 분량만큼만 딱 주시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만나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일용할이라는 의미가 바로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알맞은 양식, 곧 우리의 식사, 우리의 그 밥들, 우리의 일용할 것들을 필요한 시기에 각 사람에게 알맞게끔 주는 것이 바로 일용할 양식에 대한 아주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이제 우리 생활에 조금 이제 적용해 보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안 뜻인가를 물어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것을 주시는지 안 주시는지를 보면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대표적으로 교회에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많이 이제 성, 후원하시고 하시겠지만 선교사님들입니다. 그래서 각 교단마다 이제 선교사님들을 훈련하는 그 선교, 그 선교센터가 있습니다.
네.
어, 저희 교단에는 대전 쪽에 선교센터가 있는데요.
네.
그 선교사님들이 이제 나갈, 선교사로 나가려고 할 때 그 후원금을 모금해야 됩니다.
음, 그쵸. 음.
예, 지역마다 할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유럽이나 영미권 같은 건 좀 많이 할, 후원을 해야 되고 또 동남아나 좀 이렇게 약간 저개발 국가에는 적게 하는데 여하튼 그 금액에 만큼 맞게끔 후원을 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선교사를 파송을 못 합니다.
네네. 음. 음.
근데 이유가 첫째는 뭐냐면은 안정적으로 선교 활동을 하려면은 그 재정이 확보돼야지 선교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돈이 없으면은 뭐 당장 먹을 것이 없는데 어떻게 선교하겠습니까?
음, 네.
그렇죠. 일해야죠. 그래서 이제 그것이 있는데 또 두 번째 아주 중요한 이것이 중요한데요.
네.
하나님께서 너를 선교사로 부르셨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겠냐? 그렇죠?
음.
예, 어떻게 증거하겠냐? 너의 내적 확신을 어떻게 증거하겠냐? 정통 우리 종교개혁교회에서는 소명을 어떻게 하냐면 내적 소명을 외적으로 확인한다고 얘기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목사로서 콜링을 받았지만은 이 콜링 받은 것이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제가 목사로서 확신하고 내가 해야 되겠다는 다짐도 있지만 교회가 나를 불러야 됩니다.
음. 음.
그렇죠. 교회가 나를 부르지 않을 때는 제가 청빙받은, 아니, 목사로서 콜링 받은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항상 내적 소명은 외적으로 확인되는데요.
음.
이런 것처럼 선교사님들이 그 어떤 금액이, 이제 금액 뭐 많고 적고 이걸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님을 알맞은 양식을 주셔서 해외로 파송시키는 것을 확인하는 아주 중요한 어떤 표지로서 모든 교단에서 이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저희가 그래서 종종 참 놀라운 선교사님들의 그러한 간증들이 꼭 맞게 채워주셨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도 기쁘고.
예, 그래서 <laughs> 더 많게 채워주지도 않고 또 이 덜 적게 채워주지도 않아서 딱 맞게 필요한 만큼 채워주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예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해라 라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에 딱 맞게끔 하나님 나라를 구현할 수 있을 만큼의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라는 이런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laughs> 어. 음, 아마 이번 내용을 저희가 이렇게 두 차례 걸쳐 살펴보면서 결국은 우리 삶 가운데 주님 주시는 정말 만나 양식을 우리가 불평하고 있지 않는지 꼭 맞게 주시는데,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생각도 이제 많이 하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지금 내 마음의 평화, 기독교 교리 바라보는 시간 장재천 목사님과 동의하고 있습니다. 앞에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 주셨잖아요. 음, 성경의 여러 문맥을 통해서 앞뒤를 살펴야 된다고 하셨는데 사실 이제 이단에서는 자칫, 그쵸?
예.
예, 일시적인 성경 문구 한 단락만 보고 오해 소지가 큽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예. 이사야서 보면은 뭐 성경에 짝이 없는 것이 어딨냐, 모든 짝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 짝을 얘기하는데 신구약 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폐허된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각 그, 그 암수의 짝을 불러서 거기 황폐하게 만들겠다 이런 심판의 메시지로 짝을 얘기하는데 문맥과 전혀 상관없이 그들이 성경을 가져와서 이렇게 성경을 얘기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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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저희가 신학교에서 배울 때 아주 중요한 성경 해석의 원리 가운데 한 가지가 문맥이 왕이다 이라는 이런 교훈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맥 context에서 이 텍스트를 해석하지 않으면은 pretext가 되거든요.
음, 음, 야, 음,
Pretext라는 말은 짝퉁이란 말입니다. 거짓이란 뜻인데, 그래서 텍스트가 con, context 안에 있어야지 진짜 성경 의미인데 이단들은 자기대로 해석하기 위해서 context를 벗어나서 이제 거짓 사기하는 pretext로 해석하는 아주 이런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종교개혁 오백 주년 맞는 해, 맞는 달, 참 의미 있습니다. 말씀 앞에 더 가까이 더 깨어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 시각이 한 시 사십사 분 사십팔 초 지나고 있습니다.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참된 기도를 대전 CBS 내 마음의 평화를 통해 듣고 계십니다. 저는 대전 언약교회 장재철 목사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장재철 목사님과 계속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자, 주기도문 일용할 양식에 대한 말씀 나눴습니다. 음, 저희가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이렇게 저희 예배를 드리거든요.
아, 예.
예, 그런 업무가 시작되는데, 지난 화요일에 이 만나, 일용할 양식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laughs> 예. 아, 예, 야.
예, 그래서 사실은 그때는 이제 기도드리는 가운데 저희가 아, 참 감사하는 마음, 회복해야겠다라는 마음 참 들었었는데, 목사님 말씀처럼 이 각 사람에게 딱 맞게 주시는 양식, 일용할 양식, 이 의미를 정확히 하는 것이 정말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 일용할 양식이라는 의미가 이제 제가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은 이제 그 문자적인 의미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네. 네.
문자적인 의미라 얘기할 수 있는데, 이 문자적으로 하나님께서 왜 딱 이렇게 알맞게 사람에게 주시고 또 그것을 간구해야 되냐를 사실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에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주시면서 아주 잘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음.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라고 얘기했는데요.
음.
아까 일용할 것이란 그 단어가 나오는데요.
네. 음.
그래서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하늘에서 내리시는 것을 가지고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 음.
단순하게 어, 음식을 주고 사회복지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그 만나를 주시고 또 불쌍해서 만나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딱 그 양식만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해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시험과 테스트, 인도함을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딱 보면 아시겠지만은 만나를 그 안식일 전에는 두 배로 내리시거든요. 두, 두 몫을 거둡니다.
네. 음.
그래서 그 다음 날에 거두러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음.
근데 어떤 사람은 거두러 나갔다가 하나님께 아주 책망을 받고, 또 아까 전에 살펴본 것처럼 어떤 사람은 하루 만에 다 먹어야 되는데 먹지 않고 남겨뒀다가 또 그 다음날 썩고 냄새가 나서 하나님께 책망을 받는데, 이 모든 것들은 바로 뭐냐면은 인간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말고 자기의 잉여 재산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은 잉여 재산이 많으면 미래가 편안하다 생각합니다.
음.
그렇죠? 우리 뭐 예수님 비유한 것처럼 곡식 창고를 막 넓 지어서 아주 큰 부자가 어, 그 자기의 그 안녕을 누린 것처럼 우리도 안 믿는 사람이 통장 잔고에 돈이 많다거나 또 뭐 집이 몇 채가 있어서 이 땅값이 계속 오른다거나 하거나 여기서 이제 안정감을 누리는데 바로 잉여 재산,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잉여 재산의 안정감을 누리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나 우리의 안정감은 그 잉여 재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과 미래와 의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저축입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 제가 우스갯소리로 대학생 때 어떤 선배가 이런 얘기 했거든요. 전도할 때. 저기 보험 하나 드실래요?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보험이야? 예수 보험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우스갯소리로 전도하긴 했는데 바로 예수님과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어떤 그 소망 또 희망, 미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바로 이렇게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것, 곧 순종함이 하나님 나라의, 나라를 이 땅에 기여하고 올 수 있게끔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갑자기 하늘에서 뭐 이 부정과 부패가 있는데 번개를 빵 쳐서 우리 회사의 부장님을 쓰러지게 한다거나, <laughs> 그렇죠? 또 뭐 비리를 하는 뭐 무슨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막 청문회에서 갑자기 쓰러지게 하거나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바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잉여의식, 곧 세상 것을 의지하지 말고, 아, 내가 저 사람 상관에게 저 부하에게 잘 보여야지 내 출세가 성공가도를 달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내일은 하나님께서 먹여주신다.
음.
나는 지금 내가 맡은 일들을 정직하고 성실하게 하고 부정과 불의에, 불의에 있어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할 때 바로 그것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이 땅에서 구현되는 것이죠.
음.
그래서 우리 신자들이 사실은 제일 구해야 될 것 가운데 한 가지가 일용할 양식입니다.
네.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딱 필요한 것만큼만 주십시오.
음.
제가 덜 구하지도 않고 더 구하지도 않겠습니다. 이럴 때 바로 세상에 대해서 용기가 생깁니다.
음.
그렇죠? 예.
이런 질문 있을 수 있겠는데요. 이게 자족의 삶인 것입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그 자족의 삶이 돼야지 용기가 생깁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제가 목사인데요. 이 목사에게 신학교 가면은 교수님들이 저한테도 여러분에게는 세 가지를 준비하라 하거든요. 뭐냐면 설교할 준비.
음. 네.
항상 준비해야 될 거, 설교할 준비.
음.
또 두 번째는 이사할 준비. 하나님이 부르시면 어디든지 뭐 아프리카로 가든지, 하나님 저는 제발 아프리카, 아프리카로는 가지 말게 해주세요.
아,
<laughs> 저는 한국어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최적화된 어, 한국, 사, 한국 목사입니다. 이렇게 해도 하나님이 아프리카로 가서 뭐 옷 벗고 지내라 하면은 또 지내야 됩니다. 또 세 번째는 이제 죽을 준비. 예, 죽을 준비를 항상 하라고 이렇게 저희가 배웠는데요.
아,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해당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이사갈 준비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건 누구나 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순종의 마음이 너무나 요구되네요.
예, 맞습니다.
음.
그런데 이런 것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용감하게 이사가고 또 우리의 생명을 내놓을 수 있냐? 바로 일용할 양식을 가지고 있을 때, 거기서 만족할 때 바로 이런 용기가 생기는 것이죠.
아, 이게 순종. 아, 이게 주기도문을 우리가 고백드리면서도 결국 순종의 마음을 하나님 너무나 원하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음, 우리가 정말 너무나 움켜쥐고 있는 것들이 있나라는 또 그런 질문을 또 드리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 하나님 나라 구현과 우리의 삶 가운데 이제 실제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잖아요. 어떤 관계에 있는지 저희도 좀 마무리해 살펴볼게요.
예, 아, 금방 우리 뭐 아나운서님도 그렇고 저도 아주 뭐 이렇게 잘 얘기한 것처럼 이 순종 통해서 또 하나님 나라의 어떤 이런 뜻을 저희 마음 가운데 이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단순하게 우리 교회나 우리 마음뿐 아니라 온 세상을 통해서 펼쳐나갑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해서 이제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종교개혁은 사람 개혁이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사회를 개혁하고 뭐 이 땅을 개혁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죄된 본성의 그 부패를 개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 육이오 때 북한에서 탱크가 계속 내려옵니다. 근데 탱크를 이, 이 이렇게 그러니까 박살낸다고 해요. 박살내서 탱크를 없애는 것보다 탱크를 만들어내는 공장을 없애야 됩니다.
음.
그래서 사람의 마음은 죄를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칼빈 선생님께서 얘기하셨는데요. 우리가 어떤 이런 현상, 나쁜 일 하거나 뭐 어떤 이런 걸 회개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우리 안에 근본적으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죄된 마음을 회개할 때 이제 종교개혁, 곧 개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뿌리를 끊어버리는 것이군요.
예.
음.
그래서 그 개혁이 우리 안에서만 멈추지 않고 바로 어디까지 나가냐면 사회까지 넓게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 신학자 가운데, 네덜란드 신학자 가운데 글라스 스킬더라는 이 유명한 신학자가 있는데요. 그 신학자가 그리스도와 문화라는 그 아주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네.
이 책에 보면요, 맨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바울 선생님께서 혈혈단신으로 로마에 입성할 때 로마의 단지 복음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 전체를 개혁하고자 했다.
네. 야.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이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지만 그 예수님을 전한 그들이 바로 뭐냐면은 사회 전체를 개혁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지금 서구 전체의 문화가 기독교적 문화, 그 문화가 또 우리까지 넘어오고 또 사실 씨비에스라는 이 방송국도 그 문화의 한 그 어떤 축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아주 귀하게 세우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박사님께서 그 쉽게 말하면 저 같은 이게 아주 작은 목사가 미국이란 으리으리한데 그냥 혀를 단신으로 입성한 겁니다.
아, 음. 음.
근데 입성할 때, 야, 내가 정말 이 미국 전체를 하나님의 복음으로 또 이 문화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겠다는 그 사명감으로 복음을 전했을 때, 예를 들면 그 강대국 로마가 변하고 또 전 세계가 변하고 바로 그 복음이 우국까지 오고 또 이 씨비에스가 세워지고 그래 그 복음을 듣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음. 한국 교회의 이러한 개혁에 참으로 절실한 해이고 또 의미 있는 달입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회여서 말씀하신 종교개혁의 본질이 사람이다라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이 말씀 한번 더 의미 있게 짚어보고 인사 나눌게요.
네, 저는 이제 우리 그 많은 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자주 하는데요.
음.
개혁이라는 건 그렇게 큰 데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뭐 수천억의 비리를 들춰내거나 뭐 우리 직장 상사의 어떤 횡령을 들춰내거나 이런 것을 시작하지 않고 우리 스스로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시작합니다.
음. 음.
저는 우리 청년들에게는, 남자 청년들에게는 음란한 걸 당장 끊어라.
음.
음란 동상 끊어라. 또 자매들한테는 미모 가치 중심 세상에서 탈피하라. 그렇죠. 우리 자매들은 이 외모를 가꾸는데 아주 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예. 근데 이런 두 가지만 제대로 돼도 이 사회가 바르고 정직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 이제 그러면서 학교에서 하나님께서 학교에 왜 불러주셨냐? 공부를 열심히 하게 불러주셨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제 자주 얘기하는데 선교단체를 하는 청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선교단체를 학교에서도 뭐 제가 속한 에스에프씨나 씨씨씨 뭐 수많은 단체가 있지만 만약에 이것이 공부에 방해된다면 하나님께서 학교에 복음 전하라는 것이 아니라 공부하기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공부하라. 그것이 바로 개혁이다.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예를 들면은 성적을 게을러서 비판받으면 안 되겠죠.
음.
비난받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성적을 좋게 나오는 건 둘째치고 성실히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사람이 되라라고 하면 그런 사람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씩 모여서 바로 우리 한국 교회가 새롭게 되고 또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이유만으로 내가 개신교, 장로교, 침례교, 성결교 다닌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사회에서 자신의 신분이 보장되는 그런 사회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아멘. 그것이 바로 서두에 목사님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구현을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어나야 할 이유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종종 목사님의 그 청년 때 얘기를 들어보면 참 열정적이셨다 <laughs> 생각됩니다.
<laughs> 예, 저는 뭐, 예, 예수님 때문에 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감동받아 저희 다음 주에도 또 뵙겠습니다. 십일월 특집이 벌써 기다려지는데요.
예. 예.
<laughs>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 언약교회 단재춘 목사님 귀한 동행 감사드리고요. 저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